씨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현재 씨젠 차트가 중요 반등 구간에서 확실하게 반등이 나와줬고, 최근에 이 코로나에 대한 소식이 서서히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이 코로나 질병에 맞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는데, 우리가 이 씨젠 지속적으로 추적하면서 여러분들 이 수익 볼 수 있는 이 브리핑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기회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이 씨젠 같은 경우 일봉상 움직임을 봤을 때 지속적으로 이 추세를 이어져 오다가 여기 구간에서 추세가 반전되면서 이런 하락 추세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 봤을 때 이 하락 추세의 하단 부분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, 우선은 이 구름대 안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현재 이 구름대 상단으로 좀 돌파가 나오면서 추세가 반전이 될지 이 흐름을 좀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흐름에 따라 이 씨젠의 움직임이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, 우선은 제가 바라보고 있는 단기적인 저항대 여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구간이 이제 삼만 천 원 가격대입니다. 우선 삼만 천 원 가격대를 넘으면 이 상단 라인으로 가격 자체가 올라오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판단이 돼요. 그만큼 이 삼만 천 원 중요한 가격대인 거 꼭 참고해 주시고, 이 구간을 넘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이 매도가 지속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하단 부분도 꼭 체크를 하셔야겠죠. 이 하단 부분으로 우리가 봤을 때, 자, 차트를 좀만 키울게요, 여러분들. 차트를 우리가 좀만 키워봤을 때 여기 구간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을 본다면 이제 이만 구천 원, 더 조금 본다면 이만 팔천오백 원까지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꼭 체크해 주시고, 우리가 더 하단 가격을 본다면 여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바로 매수하는 것보다 추가적으로 횡보를 하다가 추세가 반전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 돌파로 시도를 할 때 그때 매수 타점을 받는 게 여러분들의 이런 평단 관리나 이 심적으로 이제 우리가 잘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흐름을 좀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단기적인 지지대 여부를 먼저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이만 팔천오백 원까지 보는데 이만 구천 원, 이만 팔천 원 이 두 가지 좀 크게 보면서 여유롭게 가져가도 되는 구간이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씨젠을 좀 많이 좋게 보는 이유가 우선은 주봉이 힌트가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이 코로나 시절이 있었죠. 이 사 년 동안의 매물을 어떻게 했냐, 최근에 거래량 오면서 추가적으로 매물 소화하는 움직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, 이평선 자체도 서서히 수렴을 잘 진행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이 상방으로 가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재 차트가 의미가 굉장히 좀 크다고 보입니다. 세력들이 의도적인 이런 가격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저와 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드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우선 주봉 여기 보이시죠? 주봉 구간에서도 중요 반등 타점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이미 가격 자체를 여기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 강한 매물을 소화하고 가격 자체를 올린 만큼 추가적으로 이 하방 압력을 받기에는 좀 안 좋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구간의 가격대가 아까 일봉으로 우리가 중요시 봤던 이제 이만 구천 원 구간이고, 아까 우리가 약간의 이런 힙소 물량이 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제 힙소라면 이제 페이크 무빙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, 우리가 여기 구간을 생각을 해서 이만 팔천 원까지 좀 여유롭게 보는 구간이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, 상단 구간 확실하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소화를 진행을 했고, 추가적인 이런 매집봉 움직임 우리가 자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수급에 맞춰서 세력들이 한 번 더 가격 자체 삼만 천 원을 넘어 삼만 오천 원 부근을 확실하게 넘어주면 강한 이 상승 추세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부분에서는 이 씨젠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좋다라는 겁니다. 우선은 제가 이 씨젠에 대해서 좀 움직임을 왜 추적하고 있냐면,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량 붙는 걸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해 드릴 예정인데요. 최근에 이 코로나에 대한 이슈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칠월 이십팔일 바로 어제죠. 부산 관광 외국인 이 코로나 이전 넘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전년 이 백팔십이 명보다 육십 점 구 퍼센트나 늘어났다라는 것은 아, 정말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거든요. 또 이제 이십칠일 이슈를 또 보면 코로나 여름 유행 본격화되나 입원 환자 오월 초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다라고 하는데, 우리가 여기 기사에서 함께 보시면 이십칠일 질병관리청이 공개한 코로나 주간 발생 현황에 따르면 이달 십삼일에서 십구일에 이 코로나 환자가 백이십삼 명으로 지난 오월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바이러스 검출률도 같은 기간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 무려 다섯 배나 올라간 만큼 현재 이 코로나에 대한 관련주들이 다시 한 번 더 순환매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흐름을 좀 우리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가격 자체 중요 반등 타점에서 이렇게 꼬리 달면서 가격 자체 올라오고 있고, 추가적으로 거래량은 아직 컨펌이 되지 않았지만 거래량 컨펌되고 중요 매물대 라인 돌파하면 이번에는 흐름이 좀 세게 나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제 씨젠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hedging주입니다. 여러분들 이 hedging주, 이 지수와 좀 반대로 가는 이런 주식을 말하는 거죠. 근데 오늘은 이제 실적 발표를 앞서 실적들이 정말 잘 나온 기업들이 많고 아직 이 시장에 대한 기대치가 좀 많이 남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이런 좋은 소식 덕분에 저도 굉장히 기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현재 지수적인 움직임으로 봤을 때 지수에는 문제가 없어요. 여러분들 오늘 지수 강하게 반등 나와줬고 현재 여기 구간 틀만 안 깨지면 됩니다. 제일 중요한 가격대 코스피 기준 이 삼천백오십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저희가 이제 코스닥도 한번 볼게요. 이제 코스닥을 봤을 때는 코스닥도 오늘 중요한 구간에서 반등이 확실하게 나와줬다라는 거예요. 우선 이 칠백구십삼 원, 칠백구십오 원 구간 가격대가 깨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이 구간 흐름 지속적으로 체크하셔야 되고, 오늘 가격대가 저는 지금 자리도 나쁘진 않거든요. 근데 이제 팔백사 원 여기 보이시죠? 이 박스권 안으로 좀 들어가 주면서 좀 추가적으로 거래대금이 올라와 주는 게 좀 긍정적으로 나아가지 않을까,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현재 지수도 거래대금 서서히 빠지면서 힘 자체가 좀 빠져나가는 이런 이 위탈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해칭주에 대한 테마가 한 번 더 돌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참고해서 또 함께 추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이 씨젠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업들을 포함해 이 지수까지 함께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. 현재 제가 이 해칭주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린 이유가 현재 좀 지수가 솔직히 말씀을 드려 약간 위태로운 이런 위치에 좀 놓여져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또 흐름을 함께 준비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려요. 저는 어디까지나 여러분들과 이 수익 보는 매매를 지향하고 있는데요. 우리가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수익 나는 즐거운 매매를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인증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서 여러분들 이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 타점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슬럼프가 와서 잠시 유튜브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, 이제 단기간에 구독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데요. 저는 앞으로 구독자 오천을 넘어 십만을 향해 달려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정의 초기 구독자가 되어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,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또 문자 브리핑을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십니다. 저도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이 투자에 있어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이 왔을 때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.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이 투자 자체를 즐기고 싶고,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신뢰가 없을 수 있습니다. 그 신뢰 제가 꾸준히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부터 쌓아드릴 테니까 이 무료 브리핑 받아가시면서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아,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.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이십삼 점 구 퍼센트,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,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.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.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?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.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십일 퍼센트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을 먹어봐요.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, 우리가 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오 퍼센트에서 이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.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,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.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. 보시면 어떻게 됐죠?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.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네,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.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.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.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.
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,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이 우리기술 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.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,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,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, 현재 차트는 제가 칠월 십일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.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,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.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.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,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칠월 십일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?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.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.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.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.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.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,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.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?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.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.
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